아멘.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셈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복된 시간과 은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간이 되게 하시며 모든 염려와 근심과 기도하는 제목들 오직 주께 아뢰며 주님께 응답되는 놀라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통해 정확히 정의를 한번 내려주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수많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 혼란을 잠재워야 될 숙제를 갖고 있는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짧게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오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가 누군지가 했더니 중보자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스도 예수는 중보자다. 이 중보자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바로 중보자야. 여러 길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여러 개 있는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수많은 우리가 볼 때는 산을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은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다원주의인데 길이 많습니다. 옆으로도 가고 직진으로도 가고 우로도 가고 좌로도 가고 뒤로도 가는 길이 산에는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다원주의가 뭐냐면 여러 정상만 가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옆으로 가도 되고 누굴 통해 가도 되고 예수를 통해 가도 되고 누굴 통해 가도 되는 게 바로 다원주의인데, 다원주의는 기독교가 아닌데 사도 바울은 정확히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도 한 가지뿐이다.
그 한 가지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으로 오셨는데, 즉 중보자가 되셨다, 이런 말입니다. 중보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유일한 길을 만드는 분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유일한 길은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 이런 말이에요. 스스로 내가 열심히 하고 스스로 노력을 하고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열심히 취업을 하고 열심히 돈을 벌고 열심히 살 수, 살 수, 그냥 살, 사는 것입니다. 잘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나 그걸 통하여서 내가 내 열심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길이 한 가지밖에 없는데, 그 한 가지는 바로 내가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런 말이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당연히 열심히 살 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사람 당연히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중보자의 역할이 뭐냐? 그 역할을 감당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방법이 이거예요. 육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 즉 대신 죄를 속해주는 물건, 그게 대속물이잖아요. 우리를 대신 죄를 속해주는 물건, 대속물입니다. 그러니까 물건으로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희생하는 거야. 철저한 희생, 자기 부인, 희생이 바로 중보자의 역할이다, 이런 말이에요. 예수님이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그냥 오셨다 그냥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속해주는 물건이 되어서 죽으셨습니다. 완전한 희생, 완전한 사랑, 완전한 은혜, 바로 그것이 중보자가 감당해야 될 방법이에요. 우리가 그럼 부름받은 이유는 뭔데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 얘기를 설명한 이유가 뭐냐면 디모데에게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부름받은 이유가 뭐겠니? 이렇게 묻는 거야. 여러분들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불렀습니다. 여러분들을 어떤 상황이든 어떤 방법인지 모르겠으나 어떤 처지에 있는지 모르겠으나 불렀습니다. 내가 태어날 때부터 불렀는지 아니면 내가 주를 어떤 열심을 어떤 고난 가운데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방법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불렀단 말이에요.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뭘까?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이를 위하여 대신 속해주는 중, 중보자 역할을 위하여 내가 내가 이것 때문에 전파하는 자 사도로 부름을, 부름을 받았다 이런 말입니다. 다시 말하게 되면 희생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주기 위해 내가 부름받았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건 내가 축복을 받는 거 맞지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건 내가 은혜 받는 거 맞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건 역사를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고 맞습니다. 다 맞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희생하기 위해서 부른 것입니다. 철저히 남을 위해 주기 위해 내가, 내가 가진 달란트와 내가 가진 힘과 내가 가진 노력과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남을 위해 주기 위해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정확히 부름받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귀한 생명조차 희생할 수 있는 것이 내 생명도 귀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복음을 전하는 내가 사람으로 쓰임받고 은혜받고 하나님께 부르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내 생명을 다해서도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그 사람을 주기 위해서 죽어가는 영혼들, 예수님이 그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시기 위해 죽어가는 우리를 대신 대속물해 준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사도 바울께서 말미 칠 절 말미 이방인의 스승이 돼 이방인을 위해서 그랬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더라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예수를 모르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예수를 모르는 사람을 내가 내가 철저히 내어주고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예수를 알도록 하기 위해 내 모든 것을 희생하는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내가 부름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부름받은 이유는 이거 외에는 없어요. 복을 받고 맞습니다. 잘 살고 맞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의 신분이 어디를 바라보는 사람이냐면 우리는 저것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저기를. 우리는 이 땅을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는 나그네라고 그래요. 나그네. 이 땅에 나그네인데 우리가 영원히 살 것처럼 꾸미고 포장하고 이 땅이 영원히 살 것처럼 여기다 공을 들이고 있어요. 우리가. 그러면서 우리 입으로는 나그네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모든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는 우리 나그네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 땅에서는 나그네요. 우리가 영원히 정착할 것은 그곳입니다. 그곳이 본향이 있어요. 우리가 가야 될 영원한 처소가 있습니다. 우리 하늘나라에서 이곳에 파송한 사람이에요. 하늘나라에서. 그 역할을 다 감당하게 되면 짧게는 백 년이 안 될 거예요. 백 년 정도가 안 되는 인생을 다 감당하게 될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처소로 부르실 것입니다. 거기에서는 영원히 살게 될 것이에요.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 거기에 소망을 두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해요. 우리니까 차원이 달라요. 어디에 본향을 삼고 내가 고향으로 삼느냐에 따라, 돌아갈 곳이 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이 땅이 영원히 나그네 산다면 괴로운 거예요. 하루하루가 괴로운 것이지. 인생이 왜 똑같을까? 인생이 왜 그 모양이지? 언제나 좋아질까? 한숨 쉬며 우리는 불평하며 불만, 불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는 인생의 하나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어가면서 우리의 소망은 하늘나라와 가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점점 다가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많건 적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인데 그 의식이 점점 그리스도인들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 이 땅에서 희노애락의 주된 요건이 세상 사람과 똑, 이 땅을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똑같아지고 있어요. 희노애락을 보세요. 여러분들 기뻐하는 것, 슬퍼하는 것 내용이 뭡니까? 우리가 기뻐하는 것과 슬퍼하는 내용이 뭐예요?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 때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까? 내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의 사랑을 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을 내가 증거해야 돼 그렇지 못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과 똑같은 기준에 거기서 희노애락을 찾고 있습니까? 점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희미해져 가고 있어요. 이것이 개인의 말세라고 하는 것이요. 점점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것이. 오늘 주님은 에베소 교인들의 에베소 교회가 혼란스러워요. 그런데 목회 초년병의 디모데가 아니라 이 혼란을 잠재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디모데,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길이 있다.
길이 있다. 이들이 하나님 다 만나면 된다. 어떻게 만날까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나면 된다. 그분이 중보자 아니겠니? 우리가 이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쓰임받은 거야. 사도로 부름받고 네가 목회자로 부름받은 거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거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어떻게 전할까요? 에베소 교인들은 똑똑합니다. 거짓 교리들이 지금 막 무성하게 난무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다. 어떤 방법으로 전하냐면 희생하라는 것이에요. 주는 것입니다. 나누는 것입니다. 복음은 주는 것으로부터 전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나누는 것으로부터 전해지는 것입니다. 복음은 나에게 가장 값진 것을 희생하는 것으로부터 전해지는 거야. 복음은 이론이 아니에요. 복음은 내가 대충 쓰다 남는 것 가지고 변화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가장 값진 것, 그게 바로 생명이잖아요. 사도 바울의 생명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내 생명을 내 생명을 귀한 것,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기 때문에 열매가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따라다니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도 제자들에게 항상 하신 말, 하루는 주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오만 명 이상이 더 모였어요. 가득가득 광야에 모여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들을 딱 바라보면서 저녁 먹을 때가 되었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툭 던졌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십육 절입니다. 시작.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것은 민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아멘. 자, 너희가 줘라 그랬어요. 너희가 줘. 제자들 네가 니들이 줘라. 제자들이 보니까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 돈도 없고 이만한 사람들을 위해서 빵도 살 수 없고 그 방법이 전혀 없는데 주님이 주어라 그랬습니다. 다 예수님이 알 텐데 모든 사정을 다 아시고 모든 환경도 아시고 사막지대인가는 광야지대를 아시기 때문에 모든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흩어져서 그러니까 흩어져서 빨리빨리 들어가서 빨리빨리 집에 가라 이렇게 제자들이 보내야 된다고 하는데 주님이 그러지 말아라. 너희가 주어라 그랬어요. 먹을 것을 너희가 주어라. 그랬더니 아무도 대꾸를 못해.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적의 현장이 나타나요. 십구 절에 이십 절입니다. 시작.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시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아멘. 아멘. 차게 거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복음은 주는 거야. 주는 거. 그것이 어떠한 상관이 상관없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라 그랬으면 주는 것입니다. 주는 거예요. 내 것을 주는 가장 귀한 것, 내가 줄 게 없는데 아무 주는 거예요. 주라 그러면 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생각하면 있어요. 그냥 그거 주는 거예요. 가치 있는, 아무리 가치 있다 할 때는 주는 것입니다. 나누는 것입니다. 희생하는 것입니다. 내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요. 그때부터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아는 건 어려운 거 아닙니다. 복음은 절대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어제 우리가 말씀을 드렸지만 세 가지만, 모든 역사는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말씀하시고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 이 세 가지예요. 모든 역사는 똑같습니다. 구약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또한 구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역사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거기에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거기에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라 그러면 그냥 주는 되는 것입니다. 내 뭐가 없으니 내 핑계 대는 거다. 그냥 주님이 주라 그러면 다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주라 그러면 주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줄 것이 없었어요. 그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선택한 것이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랬습니다. 바로 그때 사도 바울에게 수많은 동역자들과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따라다녔고, 그가 전도여행을 세, 세 차례 배를 타고 지금은 세계여행처럼 그만한 큰 노력과 돈이 필요한 그 전도여행 갈 수 있는 모든 제반 여건을 하나님이 형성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가정에 나타나 삶에 나타나기를 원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할 일이 뭐냐면, 이 혼란한 에베소 교인들 앞에, 혼란한 우리 현실 앞에 우리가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를 따라 구분할 것 필요 없습니다. 내가 형편이 이런데 괜찮습니다. 복음을 전하게 되면 형편이 역사가 나타나고, 복음을 전하게 되면 그 혼란한 곳에 놀라운 축복 가운데 세워지고 세워지는 역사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상황을 여러분들이 판단하지 말고 지금 그냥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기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떻게 전하는데? 희생하며 전하는, 말로 전하는 게 아니, 아니란 말이에요. 주는 것입니다. 내 생명까지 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도 주고 내 가진 것들을 주고 가장 가치 있는 것들을 주면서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역사가 나타나요. 여러분 삶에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보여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이제 기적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남의 이야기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들려지게 되고 보여지게 되고 만져지게 되고 먹어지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복음은 형편에 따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주님이 그리스도의 자녀로 부른 순간부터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달란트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부족하다면 더 희생하고 더 주고 더 나눔을 통해 복음만 전해지면 됩니다. 우리 이름이 아니라 복음만 전해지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만 전해지게 되면 그때 그분의 역사가 시작이 돼요. 그걸 사람들은 기적이라고 말하고 우리도 기적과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 은혜, 감당할 수 없는 그 은혜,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삶에 이제 잡혀지기를 바랍니다. 이론이 아니라 잡혀지고 보여지고 간증되어지는 그러한 역사의 현장에 여러분들이 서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은혜 허락하시며 역사 허락하시며 충